그땐 그냥 내 자식이니까 믿었죠. 근데 믿었다는 이유 하나로 저는 지금 월세방에 살고 있어요. 이 말을 꺼낸 이는 73세 임정순 씨다. 10년 전 딸 부부의 부탁으로 전 재산이었던 1억 8천만 원짜리 아파트를 딸 명의로 돌려줬다. 조건은 간단했다. 엄마, 당연히 같이 살지. 절대 안 나가게 해줄게. 하지만 몇 년 후 사위가 직장을 잃고 가정 형편이 어려워지자 상황은 급변했다. 딸 부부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고 결국 갚지 못해 경매로 넘어갔다. 그 과정에서 임 씨는 법적으로 아무 권한도 없는 집 없는 사람이 되었다. 그녀는 조용히 말한다. 그때 그냥 내 명의로만 뒀어도 나 지금 이렇게는 안 살았을 거예요. 노년의 돈 실수는 젊은 시절의 그것과 다르다. 회복할 시간도 체력도 다시 벌 기회도 없다. 한 번의 선택이 평생을 흔든다. 그리고 그 흔들림은 오롯이 자신에게 돌아온다. 두 번째 사례는 68세 정재근 씨의 이야기다. 평생 중소기업에서 일하다 퇴직하며 퇴직금 8천만 원을 손에 쥐었다. 집은 있지만 연금이 적어 그는 늘 걱정했다. 이 돈을 그냥 은행에 두면 뭐하냐? 굴려야지. 그는 지인 소개로 한 펀드 투자에 가입했다. 요즘은 이거 안 하면 손해래요. 라는 말에 망설였지만 지인의 강한 권유에 결국 전액 투자했다. 1년 뒤 펀드는 무기한 운용 중단, 담당자는 연락 두절, 원금 손실률 90%. 정 씨는 말했다. 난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욕심도 없었고 그저 조금만 더 나아지길 바랐던 건데 이제는 남은 돈도 없고 스스로가 원망스러워요. 세 번째는 70세 김말순 씨. 그녀는 남편과 함께 수원에서 35년간 식당을 운영하다 은퇴했다. 평생 일만 하며 살았기에 이젠 우리도 여행 다니며 살아보자는 게 두 부부의 꿈이었다. 하지만 친구들의 영향으로 부동산 갭투자에 손을 댔다. 강남 근처 재개발 지역이래. 확정이래. 갖고 있던 전세금을 빼서 빌라 두 채를 샀고 월세 수입으로 노후를 보내려 했다. 그러나 공실이 이어지고 관리비와 세금은 계속 빠져나갔다. 결국 몇 년 지나 두 채 모두 마이너스로 매도했다. 지금 그녀는 기초연금과 소액임대보증금으로 간신히 생활하고 있다. 남들이 다 하니까 괜찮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남들한테 맞는 게 나한테도 맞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단 하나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이들이었다는 것. 그리고 단 한 번의 돈 실수가 노후를 무너뜨렸다는 것. 노년기에 꼭 피해야 할 돈의 함정은 생각보다 단순하지만 그렇기에 더 많이 반복된다. 지금부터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실질적인 전략과 예방 방법을 짚어본다. 첫째, 명의 이전. 가족에게 재산을 넘기기 전에 반드시 법적 권리를 확보해야 한다. 자식에게 집을 물려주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동거 보장, 주거권 유지, 소유권 유지 없이 명의만 넘기는 것은 위험하다. 실제 사례처럼 자녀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거나 이혼, 빚 문제 등이 생기면 부모는 집에서 쫓겨나는 경우가 빈번하다. 가장 좋은 방법은 본인 명의 유지하면서 증여 예약 계약 또는 부양 조건이 포함된 유언장 작성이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부모 자산은 사랑의 선물이 아니라 부모의 생존권과 연결된 자산입니다. 특히 고령자일수록 지금은 괜찮지만 나중에의 리스크를 간과하지 말아야 한다. 둘째, 퇴직금 노후 자금을 굴려야 한다는 불안감에 휘둘리지 말 것. 정재근 씨처럼 퇴직금은 누군가에게 마지막 기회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노년기 생활을 지탱하는 유일한 자금줄이다. 이 시기의 투자에는 세 가지 기준이 반드시 필요하다. 원금 보존이 최우선, 정기 수익이 가능한 구조, 이해할 수 없는 상품은 하지 않는다. 은행 정기예금, 국채, 배당 ETF, 안정형 연금보험 등은 수익률은 낮아도 리스크도 낮다. 반대로 사모펀드, 비상장 투자, 외화보험, 고수익 보장 상품은 수익률이 높다고 해도 구조 자체가 복잡하고 원금 손실 확률이 크다. 노년기 자산은 키우는 돈이 아니라 줄어드는 속도를 조절하는 돈이다. 이 사실을 모르면 한 번의 손실이 회복 불가능한 파탄을 부른다. 셋째, 지인 추천과 무조건 믿음은 가장 큰 함정이다. 김말순 씨의 경우처럼 친구나 친척, 이웃이 먼저 시작했다는 이유로 따라 투자하거나 결정하는 일이 잦다. 특히 부동산 갭투자, 단기 수익형 부동산, 임대수익 보장형 호텔 상가 분양 등은 리스크가 큰 구조임에도 남들도 하니까 괜찮겠지 하는 분위기에 휩쓸리기 쉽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사람이 당신의 생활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점이다. 전문가 검토 없이 계약서를 제대로 보지 않고 구조를 이해하지 못한 채 진행되는 재정 행동은 그 자체가 위험이다. 따라서 다음의 기준을 항상 기억해야 한다. 설명을 두 번 들어도 이해가 안 된다면 하지 않는다. 계약서와 설명자료는 무조건 집에 가져와 하루 이상 검토 후 결정한다. 다들 한다. 지금 아니면 기회 없다는 말이 반복되면 반드시 멈춘다. 이 세 가지는 단순하지만 노년기 재정 안전망을 지키는 기본 규칙이다. 노년기의 삶은 의외로 단순하다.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라 그냥 평범한 하루를 지키고 싶은 것이다. 따뜻한 밥 한 끼, 낯익은 방, 손주의 웃음소리, 그리고 병원비 걱정 없는 밤. 이 일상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돈 앞에서 더 신중해야 한다. 감정보다 계산을, 믿음보다 확인을, 희망보다 계획을 먼저 해야 한다. 지금 당신이 어떤 돈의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란다. 이 선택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단 한 번의 실수로도 모든 걸 잃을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한다. 단 한 번의 실수가 인생을 무너뜨린다. 노년기 돈 실수 예방 전략. 은퇴 이후의 삶에서 돈은 단순한 생계 수단을 넘어서 자존감, 건강, 인간관계까지 영향을 미친다. 특히 60대 후반부터 70대에 이르는 시기에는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지며 자산 보호가 무엇보다 중요해진다. 이 시기 단 한 번의 판단 실수로 전 재산이 무너지거나 회복이 불가능한 위기로 번지는 사례는 결코 드물지 않다.
노후에 일어나는 재정적 파산은 대부분 거대한 사기나 도박에서 비롯되지 않는다. 오히려 일상적이고 사소해 보이는 선택, 혹은 가족 간 신뢰에서 시작된 작은 실수가 나비효과처럼 커져 파산이라는 결과를 낳는다. 이 칼럼에서는 수십 건의 실제 사례와 자산관리 데이터를 기반으로 노년기에 반드시 피해야 할 대표적인 돈의 함정 3가지를 짚고 그에 대한 디테일한 전략과 실천 방안을 제시하고자 한다. 1. 가족 간의 재산 이전 믿음만으로는 재산을 지킬 수 없다. 많은 부모들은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며 이 아이는 절대 그런 애가 아니다. 우린 가족이니까라는 말을 한다. 하지만 현장에서 반복되는 사례는 분명하다. 재산을 넘긴 순간 부모의 권리는 끝난다. 가장 위험한 사례는 다음과 같다. 집을 자녀 명의로 돌려주고 부모는 동거. 자녀의 이혼, 사업 실패, 배우자와의 갈등 등으로 집이 경매에 넘어가거나 부모가 쫓겨나는 상황 다수 발생. 현금 증여 후 아무런 계약서 없음. 나중에 자녀가 그건 준 거잖아요 라고 말하면 법적으로 돌려받기 어렵다. 예방 전략. 사용권을 확보하라. 명의를 넘기더라도 부모의 거주권, 사용권을 공증하거나 부양 조건이 포함된 계약서를 반드시 작성해야 한다. 집은 웬만하면 끝까지 본인 명의로 유지. 거주권과 자산권이 동시에 보장되는 방식이 가장 안정적이다. 유언장은 미리 준비하되 증여는 늦출수록 좋다. 자녀에 대한 믿음은 유산으로 보상하고 생전에는 공동관리자로 두는 구조가 안전하다. 2. 고수익 투자 상품 믿을 수 있는 사람 소개가 가장 위험하다. 실제로 노년층 피해 사례 중 60% 이상이 지인이 소개했다로 시작된다. 사기라고 인지하지 못한 채 믿을 만한 사람이 추천했으니 괜찮겠지라는 심리가 작동한다. 대표적인 위험 상품. 수익률 6% 이상 고정형 사모펀드, 비상장 주식 투자 및 회사채, 외화보험, 변액연금 등 복잡한 구조의 장기 상품, 공동투자 명목의 지인 추천사업체 지분 투자. 이런 상품들은 구조 자체가 복잡하고 손실이 발생해도 설명 의무 위반으로 책임을 묻기 어렵다. 특히 고령자는 금융 이해력이 떨어졌다는 이유로 책임을 스스로 져야 하는 상황에 내몰린다. 예방 전략. 이해하지 못하는 상품은 하지 않는다. 설명을 두 번 들었는데도 어렵다면 그 상품은 당신에게 맞지 않는다. 반드시 서면 자료를 가져와 24시간 이상 검토 후 결정. 당일 계약은 가장 위험하다. 가족, 전문가와 검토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상품 구조보다 손실 가능성부터 체크하라. 원금 손실 가능성은 없나요? 만약 손해가 나면 누가 책임지나요? 이 질문에 명확하게 답하지 못한다면 그 투자처는 피해야 한다. 3. 소득 대비 과도한 부동산 투자, 노후 임대 수익이라는 환상. 많은 시니어들이 은퇴 이후 가장 쉽게 빠지는 함정 중 하나는 이제부터는 월세 받으면서 살면 되겠지라는 생각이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재개발 지역 빌라 투자 후 공실 지속, 재산세 부담 증가.
임대인 세금 신고 의무 강화로 소득보다 세금이 더 커지는 경우. 상가 공실, 관리비 체납, 원금 손실. 특히 갭투자 전세 끼고 매입는 시장이 상승할 땐 가능하지만 거래가 끊기면 현금 흐름이 막히는 순간 바로 위험에 빠진다. 예방 전략. 내가 직접 관리 가능한 수준만 투자하라. 먼 지역, 복잡한 임대 구조, 불확실한 수익 구조는 위험하다. 수익률 4% 이하라도 안정적인 상품 선택. 국민주택 규모 이하 임대주택, REITs 부동산 투자 신탁 등 간접투자 방식 활용. 세금, 관리비, 공실 리스크를 반드시 시뮬레이션할 것. 공실 6개월 이상 지속 시 수익이 어떻게 바뀌는지 계산해보는 게 중요하다. 전문가가 전하는 결론. 노년기는 잃지 않는 것이 최고의 전략이다. 돈을 불리기보다 흐름을 지키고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핵심이다. 한 번의 판단 실수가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이어지는 나이. 이 시기의 재정 전략은 반드시 다음 원칙을 따라야 한다. 모든 자산은 안정성에서 수익성 순으로 판단하라. 자녀보다 본인의 생존권이 먼저다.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게 아니라 구조를 먼저 보라는 것이다. 기억해야 할 것은 지금 당신이 가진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당신의 안전, 존엄, 자유를 지켜주는 마지막 자산이라는 점이다. 그리고 그 돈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한 번 더 생각하는 신중함이다. 노후의 재정 실수는 단 한 번으로 충분하다. 더는 반복되지 않아야 한다.